계약금은 이미 받았어.
형의 목소리는 놀라울 만큼 담담했다. 마치 주말에 비 올지 안 올지를 말하는 것처럼 감정이 빠진 문장이었다. 나는 잠시 말을 잃었다. 계약금이라는 단어가 귀에 걸렸는데 그게 무슨 계약인지조차 바로 떠오르지 않았다. 형은 내가 묻기도 전에 말을 이었다.
집 말이야. 부모님 이름이랑 우리 셋 이름 같이 묶여있던 그 집.
나는 웃었다. 웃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런 순간에는 웃는 게 맞다고 배워온 사람처럼. 잠깐만, 그 집을 왜 갑자기 팔아? 라고 묻자 형은 아주 자연스럽게 대답했다.
갑자기가 아니야. 얘기는 좀 됐어. 너도 알고 있는 줄 알았지.
알고 있는 줄 알았다는 말이 공기처럼 흘렀다. 그 말 속에는 설명도 확인도 없었다. 이미 공유됐어야 할 사람이 빠져 있다는 사실조차 의식하지 않는 톤이었다. 형은 이어서 날짜를 말했다. 잔금 일정, 서류 처리, 그리고 내 몫은 어떻게 정산해 줄 건지까지 모든 게 이미 정리된 말투였다. 몇 년 전 장면이 스쳤다. 부모님이 이 집은 너희 공동으로 묶어두는 게 좋겠다고 말하던 날. 형이 준비해온 서류를 식탁 위에 펼쳤고 나는 자세히 보지도 않은 채 사인을 했다. 가족끼리는 그렇게 하는 거라고, 따로 묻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때 나는 결정에 참여한 게 아니라 절차에 동의했을 뿐이었다는 걸 이제야 알았다. 언제 계약한 거야? 내가 물었다. 형은 잠깐 망설이다가 말했다.
며칠 전. 계약금은 이미 들어왔고 지금 와서 바꾸면 다 복잡해져.
바꿀 수 없다는 말이 그제야 상황을 분명하게 만들었다. 나는 아직 이해도 못했는데 이 일은 이미 되돌릴 수 없는 단계에 와 있었다. 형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너는 이런 거 신경 쓰는 거 싫어하잖아. 그냥 내 몫 받아. 그게 제일 깔끔해.
그 말은 배려처럼 들렸고 동시에 선을 긋는 말처럼 느껴졌다. 전화를 끊고도 휴대전화를 한동안 내려놓지 못했다. 화면은 꺼져 있었지만 손바닥이 이상하게 뜨거웠다. 그 순간 나는 알았다. 내가 늘 괜찮은 사람으로 살아온 이유가 누군가에게는 이렇게 결정을 대신해도 되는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걸. 형과 동생은 각자의 일정이 있다며 주말에 같이 보자고 했다.
전화를 끊고 나서 나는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다. 언제, 어디서 볼지만 정해졌고 그게 전부였다. 그 사이 며칠 동안 나는 평소처럼 출근을 하고 퇴근을 했다. 회사 근처에서 밥을 먹고 집에 돌아와 씻고 잠을 잤다. 특별히 달라진 건 없었는데 하루가 지나갈수록 이상한 느낌만 조금씩 쌓였다. 집이 팔린다는 사실이 실감이 안 나서라기보다는 그 이야기를 내가 가장 마지막에 들었다는 점이 계속 떠올랐다. 이미 정리된 이야기 속에 뒤늦게 끼어든 사람처럼 느껴졌다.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도 문득 멍해지는 순간이 있었다. 모니터를 보고 있는데 글자가 잘 들어오지 않았고 동료가 말을 걸었는데 한 박자 늦게 반응했다. 미안, 뭐라고? 라는 말을 하루에도 몇 번씩 했다. 스스로도 이유를 잘 몰랐다. 주말에 약속한 카페에 도착했을 때 동생이 먼저 와 있었다. 창가 자리에 앉아 있었고 테이블 위에는 이미 커피 두 잔이 놓여 있었다. 주문했냐고 묻자 동생은 고개를 끄덕였다. 어떤 커피인지 묻지는 않았다. 나는 그냥 맞은편에 앉았다. 잠깐의 침묵이 있었고 우리는 날씨 얘기 같은 걸 몇 마디 주고받았다. 그때까지도 분위기는 평소와 크게 다르지 않았다. 형은 조금 늦게 도착했다. 미안하다는 말을 짧게 하고 의자에 앉자마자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다. 봉투는 이미 여러 번 열어본 것처럼 자연스럽게 접혀 있었다. 동생은 내 앞에 놓인 컵을 잠깐 보더니 이내 휴대전화를 만지작거렸다. 화면을 보고 있었지만 무언가를 집중해서 보는 것 같지는 않았다. 형은 설명을 시작했다. 매매가는 얼마고 세 명이 나누면 각자 얼마씩 받게 되는지, 중도금은 언제 들어오고 잔금은 언제 처리되는지. 말은 차분했고 군더더기가 없었다. 나는 그 말을 들으면서 고개를 끄덕였다. 이해가 돼서라기보다는 그렇게 하는 게 자연스럽게 느껴졌기 때문이다. 동생은 설명 내내 한 번도 나를 보지 않았다. 형만 보고 있었고 가끔 고개를 끄덕였다. 설명이 끝난 뒤 형이 질문 있냐고 물었을 때 나는 잠깐 망설이다가 없다고 했다.
정말로 질문이 떠오르지 않았다기보다는 지금 이 자리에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았다. 그제야 동생이 나를 봤다. 잠깐 눈이 마주쳤는데 동생은 곧바로 시선을 피했다. 그 짧은 순간이 이상하게 오래 남았다. 형은 서류를 다시 봉투에 넣으며 그럼 다음 주에 법무사 사무실에서 보자고 했다. 나는 알겠다고 했다. 그 말밖에는 할 수 있는 말이 없었다. 카페를 나와 각자 다른 방향으로 걷기 시작했는데 몇 걸음 가다 뒤를 돌아봤다. 형과 동생은 나란히 걸어가고 있었다. 두 사람은 가까이 붙어서 무언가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였다. 나는 반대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집에 오는 내내 카페에서의 장면이 계속 떠올랐다. 형이 서류를 꺼낼 때 동생은 놀라지 않았다. 이미 본 서류였을 것이다. 설명을 들으면서도 동생은 묻지 않았다. 그 모든 장면들이 하나로 이어지면서 이상한 감각이 분명해졌다. 화가 나기보다는 내가 이 이야기에서 어디쯤에 서 있는 사람인지 처음으로 또렷하게 느껴졌다. 나만 몰랐다는 감각이 그제야 가장 먼저 왔다. 우리 집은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로 세 명 공동 명의였다. 형이 관리를 맡았고 동생과 나는 각자 살았다. 가끔 형한테서 연락이 오면 세금 얘기나 수리비 얘기였다. 나는 그때마다 알겠다고 했다. 형이 알아서 하겠다고 하면 그냥 맡겼다. 동생도 비슷했던 것 같다. 문제가 생기면 형한테 물어보고 형이 정리하면 따랐다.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었다. 뭐가 복잡해지는 걸 싫어했고 누가 정리해주면 고맙다고 생각했다. 형제끼리 싸우는 것도 별로였다. 그래서 의견을 물어보면 괜찮다고 먼저 말하는 편이었다. 형도 그걸 알았던 것 같다. 동생도 마찬가지였다. 가족이니까 서로 믿고 산다는 식이었다. 실제로 큰 문제는 없었다. 집 문제도 돈 문제도 다 형이 알아서 처리했다. 부모님 제사도 형이 주도했고 나와 동생은 참석만 했다. 명절에도 형 집에 모였다. 형수가 음식을 준비하면 우리는 먹기만 했다. 나는 그게 편했다. 동생도 그랬던 것 같다. 형이 중심이고 우리는 따라가는 구조였다.
그게 자연스러웠다. 형이 제일 나이도 많고 결혼도 했고 집도 있었으니까. 나는 혼자 살았고 동생도 혼자 살았다. 형한테 연락이 오면 바쁘지 않은 이상 응했다. 형이 이래라 저래라 하지도 않았다. 그냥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는 식이었다. 그러면 나는 형이 알아서 하라고 했다. 형 생각대로 하면 된다고 했다. 그렇게 몇 년을 살았다. 나는 항상 괜찮다고 말하던 사람이었다. 카페에서 나와 집으로 오는 길에 문득 생각이 났다. 걸음을 옮기는데 발끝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았다. 아까 카페에서 나눴던 말보다도 말 사이에 끼어있던 침묵이 계속 떠올랐다. 형이 서류를 꺼내던 순간 동생이 고개를 끄덕이던 장면, 그리고 그 모든 설명이 나를 통과하지 않고 지나가던 느낌. 그 장면들이 머릿속에서 정리되지 않은 채 남아있었다. 이건 처음이 아니었다. 몇 년 전 일이 자연스럽게 떠올랐다. 형이 집 지붕 수리를 했을 때였다. 어느 날 형에게서 전화가 와서 업체를 불렀고 비용이 꽤 나왔다고 말했다. 이미 수리는 끝난 뒤였다. 나는 얼마나 들었냐고만 물었고 형은 비싸지만 어쩔 수 없었다고 했다. 동생에게는 미리 말했냐고 묻자 형은 아무렇지 않게 어, 걔는 알고 있어라고 대답했다. 그 말을 들었을 때도 잠깐 멈칫했지만 오래 생각하지는 않았다. 이미 끝난 일이고 큰 문제는 아니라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또 몇 년 전에는 집 앞 담장을 고쳤던 일이 있었다. 그때도 나는 일이 다 끝난 뒤에야 알았다. 형과 동생이 같이 현장을 보러 갔었다는 이야기를 나중에 동생에게서 들었다. 나는 그때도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작은 일이니까 굳이 신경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다. 그때마다 나는 늘 같은 태도를 유지했다. 그렇구나 하고 넘기는 것. 문제를 만들지 않는 쪽을 택하는 것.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지붕도 아니고 담장도 아니었다. 집 자체를 판 일이었다. 계약금까지 받은 상태에서 내가 알게 된 일이었다. 신호등 앞에 서서 빨간불을 바라보는데 그제야 이 장면들이 하나로 이어졌다.
이건 갑작스러운 사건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반복되어 온 방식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그 사실을 그 순간에야 인정했다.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걸. 집에 돌아와서 예전 문자를 찾아봤다. 형에게서 온 메시지들을 위로 쭉 올려보았다. 세금 고지서 나왔다. 집 수리 끝났다. 명절 때 우리 집에서 보자. 대부분이 통보였다. 의견을 묻는 문장은 거의 없었다. 가끔 질문처럼 보이는 문장도 있었지만 이미 결정된 뒤에 형식적으로 던진 말에 가까웠다. 나는 그동안 그런 메시지들에 특별한 의미를 두지 않았다. 휴대전화를 내려놓고 천장을 바라봤다. 문득 동생에게 온 문자들이 궁금해졌다. 동생은 형에게 먼저 연락을 하는 편이었다. 명절 전에 뭘 사갈지 묻거나 집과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형에게 전화를 했다. 나는 그런 적이 거의 없었다. 형에게서 연락이 오면 받았고 먼저 연락한 기억은 손에 꼽을 정도였다. 그러니까 형 입장에서는 동생이 더 가까웠을지도 모른다. 그 사실이 새삼스럽게 느껴졌다. 그 모든 생각들이 이어지면서 하나의 문장이 머릿속에 남았다. 이 사건은 처음이 아니었다. 다만 이번에는 더 이상 작은 일로 넘길 수 없을 만큼 커졌을 뿐이었다. 며칠 뒤 형한테서 다시 연락이 왔다. 서류 작성 날짜 잡자고 했다. 나는 답장을 보내지 않고 핸드폰을 내려놨다. 그날 저녁 동생한테 따로 전화를 했다. 동생은 전화를 받자마자 형한테서 얘기 들었지? 서류 언제 할 거야? 하고 물었다. 나는 한참 말을 안 했다. 동생이 왜? 뭔가 문제 있어? 하고 물었다. 나는 그냥 형이랑 얘기 좀 하고 싶은데 라고 말했다. 동생은 뭔데? 하고 물었지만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전화를 끊고 나서 나는 거실을 왔다 갔다 했다. 형한테 전화를 걸까 말까를 몇 번이나 반복했다. 전화를 걸면 뭐라고 말할지도 정리가 안 됐다. 화를 내고 싶은 건 아니었다. 따지고 싶은 것도 아니었다. 그냥 왜 나만 나중에 아느냐고 물어보고 싶었다.
근데 그 말을 꺼내면 형은 뭐라고 할까? 동생은 어떻게 생각할까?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왜 그러냐고 할 것 같았다. 아니면 내가 관심이 없었잖아 라고 할 수도 있었다. 실제로 나는 관심이 별로 없었다. 형이 알아서 하는 게 편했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달랐다. 집을 파는 건 작은 일이 아니었다. 그런 걸 나한테 나중에 알려준다는 게 이해가 안 됐다. 나는 소파에 앉아서 핸드폰을 들었다 놨다를 반복했다. 시간이 계속 흘렀다. 밤이 깊어졌다. 지금 말을 꺼내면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았다. 결국 나는 형에게 전화를 걸었다. 한참을 망설이다가 통화 버튼을 눌렀다. 벨소리가 몇 번 울리는 동안 무슨 말을 먼저 해야 할지 머릿속에서 계속 문장을 고쳤다. 형은 전화를 받자마자 아무 일 없다는 듯 말했다. 서류 날짜 언제로 할까? 그 말이 자연스러워서 내가 전화를 건 이유가 잠깐 흔들렸다. 나는 숨을 한번 고르고 말했다. 그 전에 물어볼 게 있어요. 형은 잠깐 멈췄다가 뭔데? 라고 물었다. 짧은 대답이었다. 나는 그 다음 말을 바로 잊지 못했다. 괜히 전화한 건 아닐까? 지금 이 얘기를 꺼내도 되는 걸까? 그런 생각들이 한꺼번에 올라왔다. 한참이 지나서야 겨우 입을 열었다. 형은 왜 저한테는 항상 나중에 얘기해요? 형은 바로 대답하지 않았다. 잠깐의 공백이 흘렀다. 그 짧은 침묵이 길게 느껴졌다. 이내 형이 말했다. 무슨 소리야? 나중에라니? 나는 다시 말을 골랐다. 집 팔기로 한 거 동생이랑 먼저 상의했잖아요. 형은 그제야 상황이 이해됐다는 듯, 아, 그거 하고 웃었다. 웃음소리가 가볍게 들렸다. 동생이 먼저 연락해서 물어본 거였어. 나도 그때 같이 얘기한 거지. 너도 물어봤으면 같이 얘기했을 텐데. 형의 말은 설명처럼 들렸지만 동시에 자연스럽게 책임을 옮기는 말처럼 느껴졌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형이 다시 물었다. 뭐, 기분 나빴어? 그 질문 앞에서 나는 잠시 망설였다. 아니요. 그렇게 말하고 나서 조금 늦게 덧붙였다. 근데 형은 항상 저한테만 나중에 말하잖아요. 형은 잠깐 웃듯이 말했다. 그런가? 그리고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라고 덧붙였다. 그 말에 나는 다시 몇 년 전 일들을 꺼냈다. 지붕 수리할 때도 그랬고 담장 고칠 때도 그랬다고 말했다. 형은 잠시 생각하는 것 같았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다. 그때 내가 바빴잖아. 괜히 귀찮게 하기 싫어서 그랬던 것 같은데. 나는 그 말을 곱씹었다. 바빴다는 이유, 귀찮게 하기 싫었다는 이유. 그 말들이 배려처럼 들리면서도 동시에 나를 판단한 기준처럼 느껴졌다. 그래서 다시 물었다. 그럼 이번에도 그래서 안 말한 거예요? 형은 곧바로 대답했다. 안 말한 게 아니라 늦게 말한 거지. 그리고 덧붙였다. 어차피 서류 작성할 때 알려줄 거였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손에 쥔 휴대전화에 힘이 들어갔다. 나는 화면을 꽉 쥔 채 말했다. 형, 저도 명의자예요. 형은 당연하다는 듯 말했다. 알아. 그래서 지금 연락한 거잖아. 그 말이 대화를 끝내는 말처럼 들렸다. 나는 잠깐 말을 잇지 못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넘기지 않았다. 더 말하지는 않았지만 그 순간만큼은 분명했다. 나는 처음으로 질문을 했다. 괜찮다고 넘기지 않고 왜인지 묻는 사람이 되었다. 서류 작성은 일주일 뒤에 했다. 약속된 시간에 맞춰 법무사 사무실로 갔고 형과 동생도 거의 동시에 도착했다. 셋이 함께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다. 좁은 공간에서 특별히 할 말은 없었다. 형은 평소처럼 휴대전화를 보고 있었고 동생은 창 쪽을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층수가 올라가는 숫자만 보고 있었다. 법무사 사무실에서 우리는 나란히 앉았다. 서류가 한 장씩 책상 위에 놓였고 설명이 이어졌다.
형은 고개를 끄덕이며 질문을 했고 동생도 간간이 맞장구를 쳤다. 나는 설명을 들으면서 필요한 곳에 도장을 찍었다. 손에 쥔 도장이 생각보다 무거웠다. 형은 평소처럼 말을 했고 동생도 평소처럼 대답했다. 나도 평소처럼 고개를 끄덕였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일도 없는 자리였다. 모든 서류가 정리되고 사무실을 나서는 길에 형이 밥 먹고 가자고 했다. 동생은 약속이 있다며 먼저 갔다. 잠깐 인사를 나누고 돌아서는 동생의 뒷모습을 보는데 그 장면이 유난히 또렷하게 기억에 남았다. 형과 나는 근처 식당으로 들어갔다. 점심시간이 조금 지난 뒤라 식당 안은 한산했다. 자리에 앉자 형은 메뉴판을 펼치며 뭐 먹을래? 하고 물었다. 나는 잠깐 생각하다가 아무거나요 라고 했다. 사실 먹고 싶은 건 없었다. 형이 몇 가지를 훑어보다 주문을 하고 다시 나를 봤다. 별일 아닌 건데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인 거 아니야? 그 말은 걱정처럼 들리기도 했고 대화를 정리하려는 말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뭐라고 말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그 침묵 뒤로 형은 말을 줄였다. 음식이 나왔고 우리는 밥을 먹었다. 수저 소리만 오갔다. 형이 중간에 한 번 말을 걸었다. 요즘 회사는 어때? 나는 그냥 그렇죠 라고 짧게 대답했다. 형은 고개를 끄덕였고 다시 밥을 먹었다. 그 뒤로는 더 이상 대화가 이어지지 않았다. 밥을 다 먹고 형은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다. 먼저 갈게. 연락해. 짧은 말이었다. 형은 계산을 하고 곧장 나갔다. 나는 자리에 조금 더 앉아 있었다. 식당 안은 조용했고 다른 손님들이 밥을 먹는 소리만 들렸다. 접시 부딪히는 소리, 물 따르는 소리 같은 일상적인 소음들이 오히려 크게 느껴졌다. 물을 한 모금 마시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식당 밖으로 나오니 형은 이미 보이지 않았다. 나는 자연스럽게 반대 방향으로 걸었다.
그날 이후로 형에게서 연락은 눈에 띄게 줄었다. 나도 먼저 연락하지 않았다. 굳이 피한 건 아니었지만 이전처럼 자연스럽지도 않았다. 싸움은 없었다. 큰 말도 없었고 관계를 끊겠다는 선언도 없었다. 하지만 분명히 달라진 게 있었다. 예전과 같은 거리로 돌아갈 수는 없다는 느낌. 그 변화는 조용했고 그래서 더 분명했다. 싸움은 없었지만 관계는 그렇게 달라졌다. 집은 두 달 뒤에 완전히 넘어갔다. 잔금이 들어오고 세 명의 통장에 각자 돈이 입금됐다. 형에게서 문자가 왔다. 입금 확인했지? 나는 네 라고 답장을 보냈다. 그게 마지막이었다. 동생에게서는 끝내 연락이 오지 않았다. 나는 통장을 잠깐 들여다보다가 앱을 껐다. 숫자는 충분히 확인했지만 오래 보고 있을 이유는 없다고 느꼈다. 그 뒤로 형과의 연락은 자연스럽게 뜸해졌다. 동생과는 원래 자주 연락하지 않았으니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은 것처럼 보였다. 명절이 다가올 즈음 형에게서 전화가 왔다. 올해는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다. 나는 아직 모르겠다고 했다. 형은 알았어 하고 전화를 끊었다. 예전 같았으면 그 다음 말이 이어졌을 텐데 이번에는 그러지 않았다. 전화를 끊고 한동안 창밖을 보고 있었다. 그제야 분명해졌다. 나는 그때 말을 했었다. 왜 나만 항상 나중에 아느냐고. 형은 그 질문을 부정하지도 설명하지도 않았다. 나도 다시 묻지 않았다. 그 대화는 답 없이 끝났고 우리는 그 끝을 그대로 두었다. 형은 여전히 형이었고 동생은 여전히 동생이었다. 나도 여전히 나였다. 다만 예전처럼 연락할 이유가 떠오르지 않았다. 형이 단체 채팅방에 글을 올리면 동생이 답장을 했다. 나는 읽고 화면을 넘겼다. 답장을 하지 않겠다고 정한 건 아니었다. 다만 언제 해야 할지 모르는 시간이 지나가 버렸을 뿐이었다. 며칠이 지나면 그제야 답장을 하기엔 늦은 것 같았고 그렇게 또 넘어갔다. 나는 가끔 채팅방을 열었다가 아무 말 없이 닫았다.
그 안에는 아무 일도 없었지만 예전과 같은 공기도 없었다. 그날 이후로 우리 사이에 큰 사건은 없었다. 다만 서로에게 말을 꺼낼 이유가 조금씩 사라졌다. 그리고 나는 알게 됐다. 어떤 관계는 싸움으로 끝나지 않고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시간으로 끝난다는 걸. 그 선택은 아주 조용했고 그래서 한동안은 끝났다는 사실조차 잘 느껴지지 않았다.